안녕하신가요? 백신 리에예요. 여러분들은 최근 본 신기한 물건이 뭐가 있나요? 저는 최근 화면이 접히는 휴대폰을 봤는데 너무 신기하더라고요. 화면이 접힌대요. 반으로 살포시 접힌대요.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? 도대체 언제까지 접히는 걸까요? 두 번은 안 접힐까요? 나중에는 두 번 접히는 휴대폰도 나오겠죠? 모니터도 손바닥만하게 접어서 다니고 싶네요. 그러면 본체만 들고 다니면 되겠네요? 본체는 접어서 다닐 수 없나요? 그럼 둘 다 접어서 다니면 편할 텐데. 그리고 본체는 다시 필 필요가 없잖아요. 그럼 계속 접어놓으면 되겠... 아무튼 최근 이렇게 과학기술이 눈부시게 발전하고 있는데요. 마침 곧 있으면 과학의 날이라고 해요. 과학의 날이라니 그야말로 절 위한 날인 것 같지 않나요? 과학의 선물인 저 리에를 위한 날. 이 과학의 날에 여러분들은 보통 무엇을 하시나요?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니 고무동력기나 물로켓 같은 것을 날린다고 하는데 참 신기하네요. 그래서 오늘은 물로켓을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레비더미는 아직 로켓을 날릴 줄 모르나 봐요. 로켓 날리기에 성공했어요.